오늘 참 제가 뭐 재밌는 영상, 그동안 주식 공부하고 뭐 코인 공부하고 부동산도 뭐 약간은 공부하고 직업이 PB였기 때문에 그런 쪽을 공부 안 할 수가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환율 쪽하고 좀 공부를 하다가 저희 집 그 아들 녀석과 이제 딸 얘네들은 다 그 외국인 회사 다닙니다. 근데 저도 뭐 첫 직장이 외국인 회사 다녔기 때문에 그냥 뭐 다 얘기만 들으면은 어우 뭐 좋은 회사다라고 생각하는 데를 다니는데 눈치를 보니까 얘네들이 뭐 회사에 별로 그렇게 만족을 못 하나 봐요. 물론 뭐 월급쟁이가 회사에 만족하는 사람 별로 없죠. 그러는데 이게 지금 그거를 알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얘네들이 뭐 불만, 회사에 조금 뭐 불만을 갖고 있는지 좀 납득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뭐 말은 안 하지만 다 이제 월급 뭐 이런 거 같은데, 월급 연봉 이런 거 같은데, 한국을 뭐 헬조선이다, 헬코리아다라고 하는데 뭐 저희 집 애들은 그런 소리 안 했지만 제가 봐도 헬조선, 헬코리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납득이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 즐겁고 재미있고 부자로 풍족하게 살고자 한다면 일반인들에게는 최고의 길은 돈 농사 짓는 부모와 사람 농사 짓는 부모에게 그 부모가 농사 짓던 논밭하고 농사 기술을 상속받는 것이다. 제가 이제 아는 재벌그룹 회장들이 다 밤에 잠을 못 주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빠른 분이 이제 1946년도부터 이제 그 쭉 자기 아버지 때부터 해오셨던 기업을 일구시는 분인데 밤에 잠을 안 오는 게, 이거 내가 우리 아들한테 이거 회사 물려주면 쟤네들이 잘할 수 있을까? 이건희 회장도 아들한테 물려줬지만 감옥 가고 고생하고, SK 회장 두 번이나 감옥 가고 고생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일반 사람들은 아유 등 따시고 배부른 소리라고 그러지만 당사자들에게는 뭐 아주 고통스러운 거죠. 저희 집 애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나라는 생각을 주식 공부하면서 환율, 외국인 동향 같은 거를 보다가 저희 집 아들과 딸의 말이 그런 말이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아, 이 문제를 물론 저는 오랫동안 이것에 대해서 공부해왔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의 한번 솔루션을 찾아보니까 결국은 이거였거든요. 저희 수년 전부터 제 아들도 딸도 한국은 헬조선 헬코리아다가 아니야 라는 저의 말에 얘네들이 반박은 안 했어요. 물론 절대 수긍하는 눈치도 아니었어요. 제가 8년을 고민해 보니까 헬 코리아 헬조선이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헬조선 헬코리아를 벗어나게 할 수 있는 거는 50대 60대가 그 범인도 되고 답을 경험했어요. 50대 60대. 제가 보니까 이 답을 경험했더라고요. 답은 금융강국. 사람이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이 돈을 벌게 하는. 그러니까 예전에 아버지한테 땅을 물려받았을 때는 아버지한테 다 잘했죠. 엄마한테도 잘하고 땅을 물려받았으니까. 근데 지금 뭐 대부분 월급쟁이니까 물려줄 땅도 없잖아요. 그 재벌 회장들 그래요. 야, 내가 말이지 장사 잘 되는 식당을 차라리 응? 자식들한테 물려주면 걔도 그 식당 갖고 먹고 사니까 그런 집들 많잖아요. 그러면 괜찮은데 돈 농사 이거를 부모가 돈 농사를 짓는 법을 한국의 50대 60대는 돈 농사 짓는 법 제대로만 교육받으면 다 알거든요. 정부와 지자체도 이걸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요번에 일본의 그 TSMC에서 대만 TSMC에서 일본 가고시마에 그 공장을 하나 짓죠. 공장을 하나 짓고 뭐 학교도 들어 근데 일본 기업들의 이제 보통 대기업 일본 기업들이 신입사원 월급이 21만 엔이라는데 여기는 28만 엔을 준다는 거 아니에요, 월급을 지금. 그래갖고 뭐 엄청나게 지금 일본 애들이 지금 가고시마 같은 데는 뭐 바로 큐슈 아니에요. 바로 저 우리나라 부산 밑에 있는 거. 아주 변두리니까 땅값도 싸고 음식값도 싸고 집값도 싸고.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연봉 4,200만 원 준다. 박사학위 소지자에게는 5,500만 원 준다. 일반 대졸 반도체 엔지니어가 월급이 연봉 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이기 때문에 엄청 많이 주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25%를 더 주는 거죠. 보통 이런 데가 21만 엔인데 28만 엔을 준다고 하니까요. 저는 이 신문 기사에 동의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뭐 같은 업종이니까요. 5,150만 원 주니까 굉장히 많죠.
일본 법인의 초임 연봉보다 23% 많고 박사학위 소지자의 초봉과 비슷하다. 삼성전자 고졸 6년차 연봉이 한 9천만 원? 제가 후배들한테 물어보니까 부장이 한 9천만 원 된다는데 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건지 뭐 이것저것 다 포함해서 하면 뭐 그럴지 모르지만 제 후배 삼성전자 아무튼 받는 거는 부장이 한 9천만 원 받는다고 해요. 뭐 이런 거 저런 거만 다 엮어서 이러는지 그건 잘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삼성전자 노조 직원은 노조는 뭐 1,000만 원을 일괄 인상하고 이거 얘네들이 나쁜 애들일까? 얘네들이 허파에 바람 들은 애들일까? 이게? 물론 잘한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를 좀 정확히 보자라는 거죠. 가령 이제 제가 1992년도에 삼성증권이 생겼을 때 저도 삼성에 갔습니다. 다른 데 그때 삼성증권에 제가 처음 갔을 때 92년도에 월급이 92만 원인가 참 묘하더라고요. 월급이 한 90만 원 정도 됐어요. 그때 그때 삼성전자 애들은 80만 원, 70몇만 원 받았어요. 근데 증권이고 금융업이기 때문에 저는 90만 원 넘었어요. 물론 그로부터 8년 전에 제가 처음에 외국인회사 취직했을 때는 120만 원 받았어요. 외국인회사 그렇게 셌어요. 근데 그때 이제 뭐 우리나라에도 두산에서 그 요시노야 같은 거 했는데 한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 고기덮밥 값이 같아요. 한 400엔 정도, 450엔 정도. 올라봐야 10엔, 20엔 올랐어요. 일본은 물가 관리를 굉장히 잘해요. 일본은 뭐 지금처럼 뭐 기름값이 올랐다, 무슨 음식 식재료가 올랐다, 그러니까 기름값 주식도 오르락 내리락, 코인도 오르락 내리락, 기름값도 오르락 내리락, 야채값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 일본은 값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 음식값을 내릴 때, 물건값을 내릴 때 내려요. 한국은 안 내려요. 이게 한국의 문제라고요. 한국의 유통업의 문제라고요. 일반인들의 다 문제라고요. 계속 올라. 한번 올라가면 내리는 법이 없어. 근데 일본은 오르락 내리락 해요. 그런 게 엄청나게 차이인데 이걸 좀 세부적으로 제가 환율 공부하면서 보니까 1992년도에 1달러가 120엔이었어요. 이때 저 이제 외국인 회사에 있던 친구들 뭐 그때 이제 일본 기업들 뭐 JAL도 있고 그다음에 뭐 재팬 에어라인 같은 데도 있고 그때 이제 후지 같은 좋은 회사들 뭐 이런 회사 보면 걔네들이 월급이 20만 엔이었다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1992년도에 92년도에 삼성전자가 한 70만 원, 80만 원 됐지만 보통 월급이 25만 원 뭐 이 정도 됐어요. 기업들이. 이때. 그러니까 이때 외국인 회사 뭐 후지를 다니든지 뭐 자를 다니든지 이러면은 그 다음에 도레이 같은 데 다니면 월급이 빵빵했죠. 한 6배 많았죠. 이거 기준으로 받았으니까. 저도 제가 홍콩에서 다닐 때 뭐 친구들보다 돈으로 따지면 7, 8배 받았던 것처럼 이랬단 말이에요. 원달러 엔으로 보면. 그때 당시에 원화가 1992년도에 1불당 800원이었어요. 800원이었다고요. 1불당 800원이고 일본은 그때 1불당 120엔이었어요. 120엔이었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 그때는 그렇게 많이 받았는데 지금도 한국의 일본 기업들 월급, 그 다음에 TSMC 다른 반도체 기업들 월급 21만 엔이에요. 한국은 대기업이 뭐 암만 낮게 잡아도 300만 원, 400만 원 정도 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자, 이제는 환율이 1대 6도 아니고 1대 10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은 엄청나게 많이 받는 거죠. 일본은 못 받고. 28만 엔 준다 그러니까 막 난리가 날 정도로 도쿄에 있건 홋카이도에 있건 큐슈에 있는데 전부 지원하는 거죠. 우리로 따지면 제주도에 있는 회사에 다 지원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렇게 돼서 결국 이게 근데 왜 그러느냐. 제가 금융기관에 있어서 아는데 한국에 이제 처음에 PB가 이제 2000년도 직전부터 프라이빗 뱅킹으로 외국 회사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다 철수했어요. HSBC 철수, 바클레이즈 철수, 스페인 BBVA 철수, RBS 천국, 골드만삭스 철수, UBS 철수, 맥쿼리 철수, 시티은행이 작년도에 완전히 철수했죠. 왜 철수했느냐? 이런 데가 2013년부터 계속 왜 철수했느냐? 한국에 와서 보니 여기 뭐 신문에서는 뭐 순이익이 어쩌다 뭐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시티은행의 소매금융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 돈이 없는 걸 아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현찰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주식, 부동산, 은행 빚밖에 없는 거예요. 어제 제가 지금 현재 한국 신용잔고가 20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의 국내 은행들 소매금융 대출을 많이 해주는 데는 이익이 많이 나는 거고 외국계 은행들은 이런 걸 안 했으니까 운용 위주였으니까 당연히 이익폭이 많지 못했죠. 근데 이거는 겉으로 드러난 곳이고 이 사람들이 접고 떠난 건 한국 사람들이 돈이 없다라는 거예요. 월급 많이 오르면 뭐예요?
월급이 뭐 그렇게 많이 오른다 그래도 이게 한국엔 물가가 안 내려요. 한번 올라가면 내려가고 올라가면 내려가고 해야 되는데 물가가 안 내려요. 물가 내린 거 일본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게 이게 가격이 올라갈 땐 올라가고 내려갈 땐 내려가서 30년 전 가격이나 지금 가격이나 같아요. 30년 전에 간짜장 가격이랑 지금 간짜장 가격이 같나요? 아니에요. 전반적으로 계속 우리는 그렇게 올라갔어요. 유통에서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유통 사람들의 도덕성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한국이 헬코리아인 이유는 대기업 탓도 아니고 노조 탓도 아니에요. 범인은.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이거를 해결한다고 해서 뭐 이건희 회장 부자 되는 명언 좋은 얘기 많아요. 이건희 회장이 진짜 이런 소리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부자 옆에 줄을 서라. 산삼 밭에 가야 산삼을 캘 수 있다. 맞죠? 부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자가 되어 있다. 이게 쉽냐고요. 항상 기뻐하라. 그래야 기뻐해야 할 일들이 줄줄이 따라온다. 이게 되냐고요. 남의 잘됨을 축복하라. 그 축복이 메아리처럼 나를 향해 돌아온다. 자꾸 막히는 것은 우선 멈춤의 신호다. 이거 굉장히 다 중요한 말들이에요. 하나하나 하나하나 따져보면. 근데 이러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 한 가지 올해 9월 달에 나 이거 하나만 가져갈게 라는 영화가 단편 영화로 이제 부산 영화제에 출품이 됩니다. 제가 뭐 조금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내용 어떻게 되는지 좀 알죠. 나 딱 하나만 가져갈게. 그 딱 하나가 있으면은 이건희 회장님의 명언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딱 하나를 찾는데 저는 20년이 걸린 사람인데 남한테 미움 받으면서 집에서 돈 안 되는 짓 한다고 욕 먹으면서 그 딱 하나만 가져갈 그 딱 하나가 뭔지를 찾는데 20년이 걸렸는데 이걸 제가 저희 아들한테도 딸한테도 마누라한테도 직원들한테도 전해주지 못하는데 귀야 즐겁죠. 들으면. 실행이 되냐고요 이게. 그런데 이거를 이제 뭐 언론에서 파운드리 시장은 뭐 TSMC의 3분의 1밖에 안 되고 인건비는 많고 한국 500인 대기업이 월 평균 임금이 한국은 6,000달러, 일본, 미국, 프랑스보다 많다. 노동 생산성은 더 낮다. 근무 시간은 자동차 한 대를 생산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국이 제일 길다.
뚝딱뚝딱 다른 데는 하는데 뭐 한국은 맨날 뭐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해서 이래갖고는 고비용 저생산성 구조로 글로벌 경쟁을 이긴다. 이렇게 사람들이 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사람들한테 인간미 가리키고 도덕성 가리키고 언제 그럴 거예요? 제가 그래도 하루에 한 번은 보는 저희 애들한테도 못 가리키는데. 정말 방법은, 한국에서 방법은 사람이 돈 벌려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가리키는 것보다는 돈이 돈을 벌게 하는 거를 가르쳐야 되는데, 돈이 돈을 벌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주식이고 코인이잖아요. 근데 주식하는 놈과 코인하는 놈은 호적에서 파버리겠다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러니 어떻게 우리 물건값은 한번 올라가면 내려오질 않지. 이게 집값은 계속 올라가지. 다 사회가, 일본은 저렇게 안정이 돼, 물론 일본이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일본이 우리보다 낫다라는 건 아니에요. 일본은 일본대로 장점이 있고 한국은 한국대로 장점이 있는데, 지금 저렇게 월급이 오르는 것은 몇몇 대기업일 뿐 그렇게 하지 못하는 대기업은 어떡하냐 말이에요. 일반 기업은 어떡하냐 말이에요. 아니면 저희 회사 같은 이런 뭐 영세 회사는 어떡하냐고요. 그러면 방법은 딱 하나라는 거죠. 사람이 돈을 버는 시스템이 아니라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갖춰줘야 된다라는 거죠. 밑에 기본 돈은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이제, 이건 사실, 아니, 아무한테나 돈을 나눠주는 것은 우리가 코로나 때처럼 막 그렇게 나눠주는 것은 이거는 그냥 가뭄에 논밭 사이에 갈라진 틈에 물로 다 빨려 들어가잖아요. 이거를, 저도 금융강국, 제가 이것 때문에 사실은 코인 유튜브하고 증권 유튜브 하는데 제가 디테일하게는 설명 안 드려요. 왜 그러냐면 이게 디테일하게 주식을 설명하고 코인을 <laughs> 설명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숲을 봐야 되는 거예요. 숲을 봐야지 나무를 볼 수 있는 거고, 그 나무도 그 숲이 겨울에 번영하는 겨울나무를 키우는 데가 있고, 봄나무를 키우는 데가 있고, 여름에 나무를 키우는 데가 있고, 가을에 나무를 키우는 데가 있어요. 어제 그제처럼 주식이 다 내릴 때, 전 종목 거진 다 내릴 때 개별 종목은 요즘 보실 필요가 없어요. 코인도 지금 보실 필요가 없어요.
아니, 삼성전자 기준으로 제가 오늘도 뭐 친구 만났지만 야, 삼성전자 왜 내리냐? 돈은 그렇게 많이 버는데. 돈 버는 거랑 가격이랑 상관이 없어요. 다 내릴 때는. 어제 많이 내렸는데 그러면 그저께 삼성전자가 돈 버는 거랑 어제 돈 버는 거랑 다른가요? 아마 삼성전자 수익은 월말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늘어날수록 수익이 더 늘어났을 거예요. 근데 가격은 내렸어요. 이거를 주식을 한다는 제 친구가 저한테 와서 묻는 거예요. 왜 내리냐고. 야, 정말 모르는구나. 정말 시장을 모르는구나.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했지만 방향성을 잡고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저희 우리 외국인 회사 다니는 저희 아들이나 딸이 뭐 직장을 옮기려고 그러는지 직장에 불만이 있는지 뭐 이런 건 잘 모르지만 아무튼 제가 헬조선 헬코리아가 아니라고 그러면은 그냥 입을 삐죽삐죽하고 뭐라고 반박은 안 했던 애들. 이게 정치인 탓도 아니에요. 이거요? 정치인들 못 풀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팀, 문재인 대통령 팀 아니에요. 못 풀어요, 이 사람들. 언젠가는 눈치를 잡고 풀겠죠. 답은 하나예요. 일본처럼 우리가 값 내리려면 유통업자들하고 싸워요? 노조하고 싸워요? 대주주 조인트 까요? 아니에요. 비유하면 세계 최고의 부자인 바르셀로나 구단처럼 전 스페인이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바르셀로나의 그 지역 주민들의 조합이잖아요. 이런 거를 우리나라 어느 정부 어느 지자체라도 샘플로 몇 개만 만들면은 그게 돈 농사예요. 부모가 잘해서 그 농사 짓는 법을 돈 농사 짓는 땅을 자녀한테 물려주거나 돈 농사 짓는 기술을 자식한테 물려주는 것도 되고, 안 그러면 사회가 해도 되고, 꼭 부모가 해야 되나요? 우리 아들이고 우리 자식이라면 맨날 남의 자식도. 그러면 그 우리의 주체가 정부가 될 수도 있고 지자체가 될 수도 있고 기업체가 될 수도 있다고요. 지금의 한국을 바로잡는 거는 뭐 누리호가 잘 된다, 뭐 이민찬이 무슨 상을 받았다, 뭐 손흥민이 잘했다, 한국은 뭐 K-팝, K-드라마 뭐 다 잘 된다. 다 잘 돼도 헬 조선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문제는 경제인데, 문제는 물가와 문제는 집값과 문제는 애기를 낳아서 키우고 하는 모든 문제가 경제적으로 쪼이지 않고 내가 당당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지금이라도 돈 농사를 져서 돈 농사 짓는 방법, 돈 농사의 기술, 돈 농사의 터전. 돈 농사의 터전은 토지에 있는 게 아니라 4차 산업의 시대 허공에 있는 거예요. 뭐 블록체인, 그 다음에 지금 뭐 인공위성 쏘면서 밝혀진 이 한국의 어마무시한 K링크, 굉장한 거죠. 오늘 뭐 서론만 말씀드렸고, 지금 아들과 딸이 이제 뭐 헬조선 헬코리아 그 견해만 제가 밝혔습니다. 그래서 같이 공부해 보자고요. 답이 나오겠죠. 감사합니다.